양준이 하면 생각나는 거는 저는 인사밖에 없습니다. 양준이가 저희 학교에서 인사를 가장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양준이는 인사를 할 때 언제 어디서든 90도로 항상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양준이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뭡니까?
아니, 지금 말하면 안 된다고? 양준이 하면은 우선 성실함이랑 인사 잘하는 거? 양준이 하면은 그 두 개밖에 떠오르지가 않아.
주변에서 인사를 잘 한다고 들어서 생활의 달인에 추천을 받게 됐는데 인사할 때 더 밝고 진심을 담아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평소에 태권도와 새벽 운동을 통해서 체력이 좀 단련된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웨이트 트레이닝과 달리기를 하고 있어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뛰어가서 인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